당신도 나르시스트? 허영심의 위험 신호. 안녕하세요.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 있으신가요? 대화할 때마다 자기 자랑만 하고 SNS에는 완벽한 모습만 올리고 작은 비판에도 화를 내는 사람. 오늘은 허영심 많은 나르시즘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나르시즘은 그리스 신화의 나르키소스에서 나온 말인데요. 자기 자신에게 과도하게 집착하는 성격을 말합니다. 특히 허영심 많은 나르시스트는 외부의 인정과 찬사 없이는 못 견뎌요. 겉으로는 자신감 넘쳐 보이지만 사실 내면은 불안과 공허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허영심 많은 나르시스트의 대표적인 특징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과장된 자기 이미지. 자신의 능력과 외모를 실제보다 훨씬 부풀려 생각해요. SNS는 완벽하게 편집된 사진으로 도배되어 있죠. 둘째, 끊임없는 관심 갈구. 대화 중에도 계속 자기 이야기로 돌리고 좋아요 숫자에 집착합니다. 셋째, 비판에 대한 과민 반응. 작은 지적에도 과도하게 화내거나 상처받아요. 자신의 실수는 절대 인정 못합니다. 넷째, 공감 능력 부족. 타인의 감정은 관심 없고 오직 자신의 감정만 중요해요. 이런 성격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주로 어린 시절의 경험이 원인이에요. 과도한 칭찬을 받으며 자라거나 반대로 정서적 방임을 경험한 경우 모두 나르시즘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의 SNS 문화도 한몫해요. 완벽한 이미지를 공유하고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는 환경이 허영심을 부추기죠. 나르시스트와의 관계는 정말 힘듭니다. 관계가 일방적이에요. 항상 자기가 중심이어야 하고 상대방의 감정은 무시하죠. 처음엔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방은 정서적으로 지쳐갑니다. 진정한 친밀감도 없어요. 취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 하니까 깊은 관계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신에게 이런 모습이 있다면 먼저 인정하는 게 중요해요. 타인의 피드백에 귀 기울이고 완벽한 이미지보다 진정성 있는 관계에 집중하세요. 건강한 자존감은 타인의 인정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